직장인들의 최고 부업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 고시원 사업이 왜 아직도 돈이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방 안에 화장실이 있어야 된다거나 지금 권리금이 너무 많이 올라서 수익성이 안 나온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비 창업자분들은 물론이고요, 운영 중인 분들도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런 편견을 우리가 깬다면 아직도 수익성 좋은 고시원 사업장 하나 세팅하는 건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편견을 깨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편견 세 가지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그 첫 번째 편견은요, 화장실에 대한 편견이에요. 어, 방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 고시원을 이제 원룸텔이라고 부르거든요. 다들 이 방 안에 화장실이 있어야 손님이 들어오고 방을 팔기도 쉬울 거라고 생각하고요. 화장실이 없으면 이 방을 손님에게 판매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가 어, 우리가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포인트예요. 이 고시원 시장에서는 방 안에 화장실이 없는 이 방을 미니룸이라고 하거든요. 실제로 이 미니룸이 훨씬 수익성과 사업성이 좋습니다. 우선 방 내부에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같은 면적에서 더 많은 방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곰팡이나 벌레 문제에 민감한 분들이 그렇고요. 냄새에 취약한 분들도 화장실이 없는 방을 선호하기도 하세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어, 가격 문제인데요. 화장실이 없는 방들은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저렴한 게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 잠만 잘 곳을 찾는다든지, 주거비를 낮춰야 되는 외국인 유학생이라든지, 지방에서 서울로 학교를 온 분들이라든지, 저렴한 방을 찾는 분들에게는 화장실이 없는 이 미니룸이 정말 최적의 조건의 방이에요. 어, 서울 시내 어디서 자도요, 수도전기, 가스, 그리고 간단한 어, 밥이나 라면을 포함해서 삼십몇만 원의 월 숙식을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있나요? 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니룸, 화장실 없는 방에 대한 편견을 깨면 돈이 보입니다. 어, 두 번째는요, 바로 엘리베이터예요. 여러분 이거 생각을 해보세요. 건물주 입장에 생각해보면 엘리베이터가 있다면 사 층, 오 층, 육 층에도 다른 세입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 층, 오 층에 고시원 말고 들어갈 만한 업종이 뭐가 있을까요? 정말 핵심 지역이 아닌 이상, 핵심 지역도 이 층 넘어가면 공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핵심지가 아닌 이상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들은 고시원을 대체할 만한 임차인이 전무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을 찾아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인수하려는 분들이 꺼려하는 곳들이 있거든요. 이런 곳을 권리금을 조금 더 낮춰서 저렴하게 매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겁낼 필요가 없는 이유가 대부분의 고시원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근생빌딩, 이면도로 그 더 깊숙이 있는 도로 삼, 사 층에 위치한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오 층, 육 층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편견만 깬다면 여기서도 돈이 보이는 포인트가 되겠죠. 세 번째는요, 외창방. 외창방의 유무예요. 어, 고시원은 방의 창문이 복도로 나 있는 방을 내창이라고 하고요.
건물 밖으로 나 있는 걸 외창이라고 하거든요. 이 외창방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창문이 밖으로 나 있는 방들이에요. 그런데 고시원의 시설 특성상 최근 지어진 곳들을 제외하고는요, 내창방이 무조건 들어가 있고요. 앞서서 설명한 매력적인 수익 구조를 준다는 미니룸의 경우에는 내창이 외창보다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 작은 면적에 방을 최대한 많이 넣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것인데요. 이 방들도요, 수요가 있어요. 야간에 일하시는 분들은 낮에 주무셔야 하잖아요. 이런 분들이 선호를 하고요. 그리고 저렴한 가격을 찾는 분들, 그리고 겨울에 고시원에 오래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겨울에 춥고 여름에는 더운 이 외창방을 외창방보다 어, 내창 미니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 제가 운영하는 곳들도요, 어, 외창방보다 내창방이 많은 매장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편견만 깰 수 있다면 우리가 수익성 높은 사업장을 현재 시장에서 거래되는 금액보다 낮은 가격에 매입해서 수익성을 제고할 수 있는 여지가 되게 많아요. 어, 제 썸네일에서 보여드린 영상이 저희 사업장 리모델링 전후 사진인데요. 같은 방은 아니라도 비슷한 사이즈의 사진을 가져왔어요. 어, 이렇게 지저분한 방을 방당 한 백만 원 정도만 들여서 수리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 방이 무려 삼십사만 원을 받는 미니룸 외창방입니다. 어, 이 방은요, 화장실이 내부에 없는, 그러니까 화장실이 방 내부에 있어야 한다는 편견을 깨고 이 고시원의 특성인 내창이 많으면 안 된다는 편견을 깨고 인수를 한 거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근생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편견을 하나씩 하나씩 깨나갈수록 수익성 높은 사업장을 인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직장인 부업을 찾는 분이시라면 이런 편견을 깨고 고시원 매물을 본다면 수익성 높은 어떤 부업 사업장 하나를 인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종합해서 마지막으로 고시원 사업이 수익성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새로 소방법이 강화되어서 새로 생길 수 있는 고시원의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졌어요. 어, 그리고 이런 까다로운 여건들을 뚫고 생긴다고 하더라도 그 고시원들은 우리가 기존에 운영 중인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반값을 받는 고시원과 경쟁할 수 있는 고시원이 아닙니다. 최근에 백 평 정도 고시원을 새로 넣으면 보증금까지 사억 오천에서 오억 정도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에 운영하던 일억대, 이억대, 삼억대 고시원들과 같이 삼사십만 원의 방을 팔아가지고 타산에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옛날에 시설된 낡아 보이는 고시원들이 돈을 벌고 있고, 앞서서 말씀드린 편견을 깬다면 아직도 수익성 높은 사업장을 인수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갖추어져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부업 아이템을 찾는 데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아직 작아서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